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자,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입니다. 자, 요런 관계식 나오고 요런 관계식을 만족시킨대. 자, 여기서 우리가 일반 처음 자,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 자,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우리 인수 정리를 배웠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때 일 학년 때 에프 영 빼기 a는 영 한 개씩 나왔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에프 일 빼기 영은 영 한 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극한 나오면 일단 넣어봐야, 넣어봐야지. x를 이로 보냈어. x를 이로 이렇게 보냈을 때 에프 이 빼기 a는 영 한 개 더 나오죠. 에프 이 빼기 a는 영 나왔습니다. 자, 요 세 개를 통해서 우리 식 세워, 요, 요거 가지고 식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식 세울 수 있어? 에프엑스 빼기 a는 인수를 누구를 갖는다고? x랑 x 빼기 일이랑 x 빼기 이를 인수로 갖는다. 자, 요런 건 우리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요렇게 식이 세워집니다. 자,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라 했기 때문에 여기 일이겠죠. 자, 그럼 뭐가 나오지? 에프엑스가 나옵니다. x, x 빼기 일, x 빼기 이 플러스 a라는 여기 우리 에프엑스 식 세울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에프엑스 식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에프엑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게요. 자, 기역. 자, 기역. 아, 맞다 하면 안 되죠. 기역 거부터 풀어볼게요. 자, 에프비가 a래. 에프비가 a래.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자, 에프비가 a입니다. 에프비. 그럼 b 값을 먼저 구해봐야겠죠. b 값 구합니다. 자, 요 극한값 보자. limit x가 이로 갑니다. x 빼기 이고, 자, 에프엑스가 얘라 에프엑스 했습니다. 근데 빼기 a니까 그대로 x, x 빼기 일, x 빼기 일 되겠죠. 자, 그럼 뭐가 약분돼? x 빼기 이가 약분됩니다. 그럼 이로 보낼게요. 여기 이 놓고 이 넣으면 이 곱하기 일은 b. 아, b 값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b 값은 이입니다. 자, b 값은 이니까 에프 이는 a가 맞나? 여기 이 넣어볼게요. 여기 이 넣으면, 여기 이 넣으면 이 넣고 이 넣고 이 사라지죠? 에프 이는 a 맞죠? 여기 에프비 첫 번째 에프비는 a가 맞다. 근데 b는 이가 나왔습니다. 자, b를 이라 먼저 적어놓고, 자, 니은. 자, 니은 같은 경우에도 우리 보면 조금 요거 연장해서 봅자. 니은. 자, limit b 구했죠? x가 어디로 간다? 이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약분할게요. x 플러스 이, x 빼기 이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빼기 a죠? 얘 그대로 넣으면 x, x 빼기 일, x 빼기 이겠죠? 요 더하기 a 있으니까 빼기 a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로 보내니까 약분하고 이로 보내주면 여기 이 보내고 이 보내고 이 보내면 사분의 어, 이겠죠. 그럼 이분의 일로 갑니다. 맞죠? b분의 일. b가 이니까 이분의 일 맞습니다. 니은도 정답.
자, 디귿. 자, 디귿은 우리가 디귿은 우리가 얘를 우리가 치환해 볼게요. 자, 디귿. 자, limit x가 어디로 간다? C로 간다고. C로 갈 때 x 빼기 c고 fx 빼기 이 마이너스 a가 수렴하죠. 이로 수렴합니다. 자, 요렇게 되면 치환 좀 할게요. X 빼기 이가 t, t로 항상 치환하면 나머지도 다 바꿔줘야 됩니다. 이렇게 ft 빼기 a가 되는 거고, 자, x가 얼마야? X가 t 플러스 이죠. 여기에 t 플러스 이를 넣을게요. T 플러스 이 빼기 c가 되는 거고, 여기도 t 플러스 이를 넣으면 t는 어디로 간다? C 빼기 이로 갑니다. 자, 요 극한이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에 뭐로 수렴한다고? 이로 수렴합니다. 근데 뭘 찾으라고? 얘를 만족시키는 c의 값을 찾으래. 자, 그럼 요 정리를 좀 할게요. 자, limit t가 c 빼기 이로 갈 때, 자, t 플러스 c 빼기 이에 에프티죠. 에프티니까 여기 ft, 여기 t 넣으면 t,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이 빼기 a니까 이것도 사라지겠죠. 얘가 이로 수렴해야 돼. 자, 수렴한단 말은 지금 여기 c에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여기 위에 있는 음꼴이 된단 말이야. 음꼴. 음꼴이 된단 말은 약분이 된단 말이거든. 그럼 밑에 있는 친구가 어떤 값이 나와야 돼? T 또는 t 빼기 일 또는 t 빼기 이가 돼야지 이렇게 약분이 되겠지. 약분이 됩니다. 한 개씩 해보자. 그럼 t가 되려면, t가 되려면 c가 얼마 돼야 돼? C가 이가 돼야 되겠죠. C가 이가 됩니다. C 이에 한번 넣어볼게요. Limit t가 어디로 간다고요? C에 이를 넣으면 영으로 가죠. 영으로 하고 C가 이 넣으면 t 분해겠죠. 잠깐, 뭐가 약분되지? 인수 t가 약분되죠. 인수 t가 이렇게 약분됩니다. 자, 영으로 보내볼게요. 영으로 보내면 영, 영 보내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서 이 나오죠. 아, c는 이일 때 된다. 오케이. 자, c가 이번에는 삼일 때를 볼게요. Limit t는 어디로 갈까? 자, 보면 여기 삼을, 삼을 넣을게요. 삼을 넣으면 t 마이너스 일이죠. t 마이너스 일. 여기도 삼을 넣으면 t가 일로 갑니다. 일로 갑니다. 자, 그러면 t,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요거 약분되면 일로 보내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일이죠. 일로 보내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서 얘는 어디로 간다? 마이너스 일로 갑니다. 탈락. C는 탈락. 자, 사를 넣어볼게요. 자, limit t가 어디로 간다? T가 이로 갈 겁니다. 얘도 t 빼기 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t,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가 되고, 이렇게 약분되면, 자, 이로 보내면 이 곱하기 일, 얘도 이로 보내줘. 그래서 정답은 이랑 사, 합은 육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그 다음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얘가 뭐고야? 얘가 지름입니다. 에이비가 지름이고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에 내접한 사각형이 있다. 그때 에이비 길이, 요 길이는 이 센티미터고 에이디랑 씨디가 에이디랑 씨디가 요렇게 x라고 되어 있고, 자, limit x를 루트 이로 보냈을 때 루트 이 빼기 x분의 비씨, 한 비씨를 뭐 어떤 항상 극한의 활용은 x가 어디로 갔을 때 어떤 여기 다른 친구들, 요 친구들을 요 x에 관해서 또는 요 보내는 요 문자에 관해서 바꿔줘야 돼. 한 비씨를 x에 관한 식으로 내가 바꿀 거야. 누구를? 요 비씨를 비씨를 x에 관한 식으로 바꿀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럼 여기서 어떤 걸 좀 활용할 거냐면, 자, 우리 원 내접하는 친구에서 지름, 지름이라는 친구는 아주 중요하겠죠. 자, 여기 A에서 C로 요렇게 선을 그어 볼게요. 요렇게 선을 딱 그으면 뭐가 되지? 얘는 수직 직각이 되죠. 직각, 직각, 원주각이죠. 원주각이고 에이씨는 현이죠. 현, 현입니다. 현을, 현이, 현, 어, 현이고, 자, 현이고 원의 중심을 내가 잡았을 때, 원의 중심을 잡았을 때, 자, 이렇게 원의 중심에서 요렇게 현으로 그었을 때, 요렇게 그었을 때, 요렇게 선을 그으면 얘가 수직되죠. 수직되고 현은 이등분하죠. 요렇게 이등분합니다. 이등분. 자, 그럼 뭐가 보여? 뭐가 보이냐면 여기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이 합동, 아, 닮음이야, 닮음. 몇 대 몇 닮음이야? 몇 대 몇 닮음? 요게 일, 일이죠. 맞죠? 그러면 몇 대 몇? 일 대 이 닮음이죠. 일 대 이 닮음. 요 길이하고 요 길이의 비는 일 대 이입니다. 일 대 이입니다. 자, 그럼 요 길이를 내가 y라고 할게요. y라고 하면 요 길이는 이분의 y겠죠. 이분의 y. 이분의 y가 될 겁니다. 이분의 y. 자, 그럼 비씨의 길이가, 비씨의 길이가 y래. y. 그러면 이 y를 뭐에 관한 식으로? X에 관한 식으로, x에 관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뭐 또 현도 뭐야? 요거, 요거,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뭘 볼 거냐면 여기 작은 직각삼각형 있죠. 요 작은 직각삼각형을 딱 떼내가지고, 얘 작게 딱 떼내가지고 요 피타고라스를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 뗐습니다. 요렇게 뗐어. 뗐으면 직각입니다. 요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가 지금 x라고 되어 있고, 되어 있고, 자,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여기죠. 요 길이, 요쪽 길이 몇 길이, 요 길이, 요 길이입니다. 요 길이는 전체 어디서? 여기 일에서 일이지, 반지름 일에서 여기, 여기, 여기 이분의 y, 이분의 y를 뺄 겁니다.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나타내네? 일 빼기 이분의 y가 되겠죠. 일 빼기 이분의 y입니다. 그럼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어떻게, 요 길이는 어떻게 나타내죠? 여기는 우리 피타, 여기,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가 나와 있고 y가 나와 있으니까 요 길이를 그냥 표현할 수 있어요. 표현, 표현을 해볼게요. 자, 여기 y제곱은, y제곱은 에이씨의 제곱 더하기, 어, 아, 다시, 다시, 쏘리.
사. 자, 사지요. 요 길이 빗변 사는 y제곱 더하기 네모 제곱이라고 할게요. 네모 제곱 에이씨, 어, 에이씨 제곱이라고 할까? 에이씨 제곱을 할게요. 에이씨의 제곱입니다. 내가 원하는 건 에이씨의 제곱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사 빼기 y제곱인 에이씨의 제곱이고, 양쪽에 루트 루트 치면 루트 치면 에이씨는 사분의 루트 사분의 y제곱이겠죠. 내가 원하는 거는 반틈이죠. 반틈이니까 이분의 루트 사 빼기 y제곱. 잠깐만, 이제 뭐가 나와? 요 친구의 피타, 이 친구의 피타고라스를 한번 써볼게요. 자, 피타고라스를 쓰면 여기 위에, 위에 쓸까? 위에 할게요. 피타고라스 쓰면 x제곱이죠. 빗변이 x제곱이고 일 빼기 이분의 y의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 밑에 거 요거 제곱합니다. 그럼 사분의 사 빼기 y제곱이겠죠. 자, 정리할게요. 정리하면, 자, 우변만 정리할게. 우변 정리하면 일 플러스 사분의 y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마이너스 y 그래 되고, 이 친구 가르면, 가르면 일 마이너스 사분의 y제곱이죠. 자, 없어질 거 요렇게 없어집니다. 이렇게 없어지겠죠. 남는 거는 이, 이 빼기 y가 이렇게 남네. 이 빼기 y가 남습니다. 누가? x제곱이 이 빼기 y였습니다. y. 내가 원하는 거는 y지. y. y니까 y는, 자, 넘어가고 넘어가면 여기서 x제곱은 이 빼기 y니까 요렇게 넘어가고 요렇게 넘어올게요. y는 이 빼기 x제곱. 아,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 빼기 x제곱이라고 우리가 나오죠. 이 빼기 x제곱입니다. 자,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어디 넣어? 여기 이제 극한 구합니다. 극한 구할게요. 자, 밑에 좀 치울게요. 자, 이런 밑에 치우면, 자, limit, limit x가 어디로 간다? 루트 이의 좌극한으로 가고, 루트 이 빼기 x고, 비씨 길이가 이 빼기 x제곱이죠. 자, 루트 이로 가니까 요 친구가 날아가야 돼. 수렴해야 하기 때문에 요 친구가 날아갈 건데, 위에 거 인수분해 되죠. 어떻게 해? 루트 이 플러스 x랑 그 다음에 루트 이 빼기 x랑, 그래서 요 날아갑니다. 날아가고 x에 내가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정답은 이 루트 이로 수렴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십삼 번. 자, 이십삼 번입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 일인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요 값을 구하래. 자, 우리 가 마찬가지로 요것도 인수정리 계속 나옵니다. 좋, 좋습니다. 자, 에프 영. 자, 다시, 어, 쏘리. 다시. 자, 에프 영이, 에프 영이 일이었고, 자, 지 영도 일이었습니다. 자, 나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 지엑스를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생긴다. 그럼 나는 에프 일 지 일이 얼마였다? 어, 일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프 일 곱하기 지 일이 일이었다. 요거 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 자, 다를 통해서는 어떤 걸 알 수 있어? 다를 통해서는 우리가 x 무한대로 보내죠. 자, 그럼 x제곱이니까 요 친구 에프엑스, 지엑스 뺐을 때 이 차지. 이 차가 나온단 말은 둘 다 최고차의 계수 일이라 했잖아. 삼 차식이니까 당연히 최고차의 삼 차니까 날아가겠죠. 근데 계수가 일이야. 그거 계수가 일. 그거 이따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뒤에 걸 통해서 x에 일로 보내죠. x 일로 보냅니다. 다음 여기도 일 보내고 여기도 일 보냅니다. 그때 뭐 나와야 돼? 응이 나와야겠지. 칠로 수렴하기 때문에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이 얼마였다? 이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요거 두 가지식 통해서, 요 두 식을 통해서 우리 에프 일 값과 지 일 값을 구할 수 있어. 자, 요거 그냥 치환해 볼게요. 요거 A라고 하고 B라고 하고 A라고 하고 B라고 할게요. 그냥 딱 봐도 느낌상 에이비가 일이고 A 더하기 B가 이래. 자, 느낌상 얼마야? A하고 B하고 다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뭘 알 수 있어? 에프 일도 일이고, 자, 지 일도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요거를 통해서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어. 아까 우리 제일 처음 했던 것처럼, 저 위에 했던 것처럼 에프 영 빼기 일은 영이고 에프 일 빼기 일은 영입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일은 어떤 인수로 갖는다? x, x 빼기 일을 인수로 갖고 최고차항이 일이면서 삼 차를 했기 때문에 그냥 x 플러스 a라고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마찬가지로 gx 빼기 일도 x, x 빼기 일이고 x 플러스 그냥 b로, b라고 할게요. 하면 좀 관계식이 조금 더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를 통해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요 친구들 볼게요. 밑에 친구들. 아직 우리가 요거를 활용 안 했죠. 칠하고 일을 활용 아직 안 했습니다. 아, 안 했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거. 자, 다의 위에 거 그대로 적어보자. limit x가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갑니다. 자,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 요거 넘어갈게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갔죠. 그럼 여기서 여기를 빼래. 빼래. 뺍니다. 그럼 뒤에 숫자 일은 날아가겠죠. 그래서 공통에서 묶을게요. 묶으면 x, x 빼기 일이고 묶었으니까 남는 거는 x 플러스 a가 남고 뒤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가 남겠죠. 그 다음에 x제곱이 있습니다. 얘가 일로, 일로 수렴한데, 자, 일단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기 때문에 차수를 볼 건데 어차피 여기 뭐 날라가? 이렇게 날아가겠죠. 날아갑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적어주면 limit x가 이렇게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x, x 빼기 일이고 x, x 빼기 일이고 뒤에 뭐 남죠? a 빼기 b가 남죠. a 빼기 b가 일이라고 수렴하네.
자, 그런데 보니까 여기 x 한 개 날라가죠. 날라갑니다. 이렇게 날라가겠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지금 이 위에 거 일 차죠. 위에 거 일 차고 밑에 거 일 차니까 계수가 일이 돼야 돼. 계수가. 자, 요렇게 분배법칙 하거든. 여기 사, 요 숫자입니다. A 빼기 B는 숫자이기 때문에 요렇게 분배법칙 하면 계수가 A 빼기 B가 되겠지. 그럼 뭐가 나오지? A 빼기 B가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옆에 걸 통해 A 빼기 B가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좀 치울게요. 자, 그 다음에 요 D, D 친구. 자, D 친구를 볼게요. D 친구. 자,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더했어. 이번에. 이번에 더했습니다. 더해서 이를 뺐습니다. 자, 더한단 말은 더해서 이를 빼면 어차피 또 얘도 날아가겠죠. 더하기 도 날아갑니다. 자, 묶을게요. 또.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자, 여기 엑스엑스 마이너스 일로, 엑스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 이번엔 더하는 거죠. 더하는 거기 때문에 이엑스 더하기 a 더하기 b가 남겠지. 그 다음에 x 빼기 일은 밑에 있고, 약분하고 일로 보냅니다. 일로 보내면, 일로 보내면 그게 수렴 칠과 칠이 되는데, 어차피 여기는 일이고, 이 플러스 a 플러스 b가 칠, 즉 a 플러스 b는 오라는 사실을 우리가 유도해낼 수 있겠죠. 자, 일로 할게요. 자, 끝났습니다. 자, 이에이는 얼마? 육이 되는 거고, a는 삼이 되고, b는 이가 되겠죠. a는 삼이고, b는 이입니다. a는 삼이고, b는 이입니다. 자, 그러면 저, 이제 결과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적을게요. 다시 한번 적으면, 자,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x, x 빼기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a가 삼이니까 a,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d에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요거 적어줘야 돼. 지엑스는 x, x 빼기 일, x 플러스, x 플러스, 아, x 플러스 이죠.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자, 지이, 에프이. 그럼 여기 이 넣을게요. 이 넣고, 이 넣고, 이 넣고, 이 넣고, 이 넣고, 요 다 이 넣었죠? 다 이 넣습니다. 자, 가면 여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오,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 얘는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네요. 이거 계산하면 십이고, 십이고, 십일이네. 십일 더하기 계산하면 팔이고 구네. 정답은 이십.